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1년 8월 18일 수요일 시그널마스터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마스터 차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밤사이 미국의 3대 지수 모두 다 하락세로 마감을 했죠. 소매 판매가 부진하게 발표가 되면서 일단 FOMC 의사록 발표를 이제 하루 앞두고 전체 좀 눈치 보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나스닥 조정 장세를 보면서 진입 승률을 높이는 방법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마스터 네이버 3,000명의 구독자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네이버에서 시그널마스터를 검색하시면 지금 보시는 차트 리뷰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뉴스 보면서 시작할게요. 말씀드린 대로 뉴욕 증시가 소매 판매 부진에 좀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3대 지수가 모두 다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7월 소매 판매 부진이 이제 주된 원인이었는데, 월마트나 홈디포 이제 대형 마트 중심으로 해서 2분기 실적이 호조 좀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소매 판매는 좀 부진하게 전체적으로 나왔죠. 그리고 이제 FOMC 의사록 발표를 하루 앞두고 있는데 오늘 이제 다가오는 새벽 3시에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통화 정책에 대한 뭐 특별한 좀 언급이 있을까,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아직은 명확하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 가지고 지금 또 유럽 증시 쪽에서는 이제 델타 변이에 대한 우려가 이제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아직은 좀 눈치 보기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나스닥 같이 볼게요. 나스닥은 차트에서 세 번째 있죠. 나스닥 확대하고요. 전일 미국 증시 같이 봅니다. 1500선에서 지금 두꺼운 매물대를 형성을 하고 있죠. 나스닥 시작합니다. 1차 진입부터 볼게요. 1차 진입 나스닥 매도입니다.
나스닥 매도 진입.
매도 진입하고요. 1차 익절,
나스닥 입절.
2차, 3차까지 갑니다.
나스닥 입절.
76틱 해서 45만 찍고요. 2차 진입 볼게요. 1500선 부근에서 잠깐 머물다가 다시 무너집니다. 나스닥 2차 매도입니다.
나스닥 매도 진입.
1500선에서 이제 멀어지고 있죠. 잠깐 올라왔다가 1차, 2차,
나스닥 입절.
3차까지 해서 1400, 14,970까지,
나스닥 입절.
15,000대에서 형성하고 있다가 14,970까지 지금 두드리고 있습니다. 3차 진입까지 볼게요. 15,000이 지금 붕괴되면서 약간 좀 혼란스러운 상황인데 다시 한번 14,970을 두드립니다.
나스닥 매도 진입.
14,970 좀 더 멀어지는지 볼게요. 1차, 2차, 3차까지 해서 14,950까지
나스닥 입절.
찍습니다. 오늘 나스닥 3회 매도 해서 135만원이죠. 네, 135만 228틱 달성입니다. 일부 지역에서 이제 비가 오고 이제 좀 폭염도 많이 꺾였죠. 예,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